여러분 안녕하세요. 태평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 오늘 추석날 밤에 달이 보고 싶었어요. 저의 주처의 달이 보고 싶었는데 에, 달을 볼 수가 없네요. 저희 지역에는 지금 비가 많이 왔어요. 여러분 지역은 비가 오는 곳도 있고 비가 오지 않는 곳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비가 안 오는 곳은요, 달 에너지 많이 받으십시오. 추석 에너지 달. 그 달에서 만약에 외부에 여러분들이 무지개 그 달무리라고 그러죠. 무지개 달무리를 보신다면 여러분은 그게 뭐냐면 그게 바로 삼매에 빠지신 거예요. 자, 지금부터 아, 그 제가 오늘 영상 키운 이유는 뭐냐면 요즘 그 제가 아, 무궁화랑이 이제 여기 이제 매화꽃이 피어났잖아요. 저희 중심부에. 이제 이거가 어떤 것을 암시를 하는 건가, 이것을 지식적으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제가 좀 잠깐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 켰어요. 그래서 요 오늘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신법으로 들어주시면 좋고요. 어, 이게 저도 이제 미륵계 지금 제가 그 화랑색 지금 이제 여기 조상께 해주가 여기 와 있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이게 어디로 가느냐, 얼굴로 바로 들어가는 건 아니고 바로 이쪽으로 이렇게 쿤달리니 메비우스 여기부터 올라가지거든요. 자누가 이제 해주가 오른쪽에 올라왔기 때문에 자누도 오른쪽에 왼쪽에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여기서부터 이제 미륵계인데 이 미륵계는 지식에서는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가, 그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 아, 신법으로 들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그 아바타가 몇 개냐, 이름이 몇 개냐, 어느 반열에 올랐냐 그런 건 하나도 안 중요해요. 항상 제가 뭐라 그래요, 여러분? 마음축 중심이 바로 서 있어야 한다. 내면이 중심이 바로 서야 한다. 이거 마음층이 멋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 우리 각성자들이 위해서 오늘 영상 올리니까, 아, 구루도 저한테 이, 이 당시에 저의 가르, 저에게 이거를 알려주실 때 무상으로 가르쳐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여러분께 이것을 무상으로 나눔하니까 우리 신법으로 들으시고, 여러분 주차가 여러분이 함께 올라와서 어, 대한민국 융성하게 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이 올라오십시오. 한 분 올라왔어요. 구루의 말씀 참조해 보시고요. 현재 미륵 세상 제가 이제 이 무궁화랑이 되었으니까 아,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지식에서는 어떻게 설명하고 계신지. 사람의 머리 가마부터 회음까지의 축, 그리고 두 다리의 두 축 갈라짐까지 사람인 금맥이다. 명치태양, 실제 태양의 근원이 떠올라 가슴에서 빛나고, 다시 떠올라 목젖에서 빛나고, 다시 떠올라 코 안쪽에서 빛이 나고, 다시 떠올라 이마 중심에서 빛이 나고 머리 중심 초계 차원의 강물이 생성 보석이 되며 의식 근원 차원 홀 가로축을 따라 이마 표면 중앙에서 수갈래 나선 차원문이 차르르 열리게 되며 의식 창조 세계와 연결되며 우주 전체가 보이며 그 길을 따라 머리 중심 태양의 태양이 이마 중심에 오게 되면 창조 세계를 두루 밝히게 되는데 이때 존재를 미륵이라 한다. 저는 이제 여기가 태극이 빨간 파랑 태극이 있었거든요. 차르르 이제 그 대문이 열리고 제가 저의 령 이번 생 저의 이 조정래의 자풍우수 대풍우도 조정래를 만나게 되거든요. 열애 황금 그리고 분신사마 다섯이 된, 예, 그 치유하는 의사, 의사 계급을 만나게 되는데 정확히 말하면 이 얼굴 여기가 이제 태극, 빨간 태극 여기가 열려야만 이제, 예, 미륵 세상에 드는 거고요. 저는 이제 궁의 대궐 문이 열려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진짜 그러고 안에 들어갔더니 미륵들이 저를 반겼거든요. 그런 거 어, 지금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과정은 지금 가고 있는 거고 곧 갑니다. 다음 영상, 영상 연차 연차 이 제가 미륵 세상에 들어가는 거, 여기가 또 바로 루시엘의 길이기도 합니다. 지금 음, 그 칠십일 회차, 이백칠십일 회차 수정하다 보니까 그쪽에 또 아, 국화가, 들국화가 많이 저를 반겨줍니다. 들국화 꽃이. 그것이 바로 루시엘의 태양의 길이거든요. 더 진화하면 이마의 태양이 세상 밖으로 나가게 된다. 머리 쪽에 자신의 심판이 어긋날 경우 얼음 총알이 박히기 때문에 무조건 지나가야 된다. 얼음 총알이 따뜻한 마음을 잘 녹여야 현세에서 머리에 이상이 생기질 않으니 심판에 대해서 극한으로 가서 자신의 입자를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영역이 어디까지인지 체크하고 그 영역이 자연스러움의 영역이니 자신을 계속 돌아보시면서 숭고한 희생, 참뜻 내어주는 사람, 따뜻한 마음에 대해 다시 정의를 하기 바란다. 희생이기, 희생하기 때문에 손해보고 불편한 것이 아닙니다. 예. 이유는 모든 시공간에서 자신의 삶과 전 존재의 삶 사이에서 찾아 꼬임을 풀어봐야 하기 바랍니다. 저는 이 부분을 아, 저의 그 미륵세상 들어가기 전에 이제 저의 이번 생에 그 역, 삶이 담겨 있는 그 두루마기를 쫙 펼쳐주면서 아, 그중에서 저 심판 받았는데요. 아, 저는 참 부족한 사람인데 이제 이 이야기도 나갈 거예요. 어떻게 제가 용서를 받았는지 이 부분 이런 거 얘기하는 거고요.
이 미륵 세상 들어가기 전에 나의 전반적인 삶의 그 평가를 받습니다. 자, 인과응보, 권성징악, 전통정맥, 온고지신. 네. 깊은 마음은 홀축을 만들고 넓은 마음을 판을 만든다. 두 개의 깊은 마음은 넓은 마음의 판을 만들고 세 개의 깊은 마음은 넓은 마음의 공간판을 만들게 된다. 깊은 마음이 내가 원하는 태양의 길이니 인과강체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고 가기 바랍니다. 삼세제불은 삼인이란 삼이라는 숫자나 개수가 아닙니다. 현재, 미래, 현재, 과거를 통합하여 일체를 이루고 법륜을 창조하여 순환시키는 존재들을 말하며 전 시공간을 통합하면 삼세제불 법신불이 되는 것입니다. 시공간이 통합되면 또 다른 나라는 의미가 완전히 사라집니다. 시공간 모두 일체의 상태이기 때문이다. 삼세제불을 이룬 이들, 이룬 존재들 자체에 빛이 날 뿐만 아니라 삶의 여정의 길이 모두 빛나 보이게 된다. 먼저 자신의 삶의 길을 돌아보아야 한다. 그리고 다른 이들의 삶을 깊이 보이셔야 합니다. 다른 이들의 삶도 깊이 보아야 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삼세제불의 길도 단계가 있으니 잘 찾아 꺼져가는 빛이 아닌 스스로도 빛나는 길을 찾아야 합니다. 삼세제불은 몸짓 하나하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빛이 나는 상태이니 자신의 상태를 잘 파악하는 것이 걸음마의 시작이다. 빛만 쫓으면 숨은 진실을 찾기 어렵다. 왜냐하면 스스로 빛의 구조를 모르기 때문이다. 자신 스스로 물어보기 바란다. 빛이 무엇인지 정녕 자신이 스스로 알고 있는지 빛만 쫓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목 이 부분은 가려면 보라색 불꽃 진실을 알아야 한다. 진실이 아닌 진실이 도의 진실이 아닌 진실이면 도의 길이다. 마음을 잘 키워야 한다. 그리고 자신의 속 이야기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아, 다른 이의 구루의 경우 억지로 껴맞출 필요는 없고 어, 스스로 길을 모든 것을 가야 합니다. 예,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없어져도 스스로 다시 탄생하여 존재하고 만물을 창조하고 순환시키는 과정에 대해 깊이 깨달아야 가야 합니다. 자신이 죽어도 세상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자신은 손님의 것이지 스스로의 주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즈나 세상 제 천인들 스스로 가야 합니다. 아셨죠? 수피종 여러분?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회차 이백칠십일 회차, 이백칠십이 회차 너무 재밌어요. 기대해 주세요. 어, 수요일이니까 아, 아무래도 어, 내일 찍어서 수요일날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나마스테 여러분, 좋은 밤 고운 밤 되시고요. 예쁜 추석 소원 빌어보세요. 달 보시면서 마음으로 느끼세요.